예, 대기업에 가장 밑바닥에 평사원으로 입사했는데 고속 승진을 해서 사십 대 중반에 이사로 활약하게 된 한 강이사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 잣대가 있어요. 그래서 자주 쓰는 말이 잉여인간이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잉여인간이라는 말 들어봤습니까? 회사에서 자기가 기준에 못 미치면 늘 저 직원 잉여인간이네, 월급만 축내는 무능하고 게으른 존재들, 그렇게 늘 평가를 했습니다. 직원들에게만 그랬겠습니까? 하나 있는 아들에게도 늘 어릴 때부터 하는 말이, 야, 너는 절대 잉여인간이 되지 마라. 무능하고 쓸모없는 존재로 여김받으면 안 돼. 어릴 때부터 계속 그 아들에게 이야기를 해와요. 아내에게도 마찬가지. 그러다가 고속 승진을 해서 대기업의 이사가 됐습니다만 가정은 풍비박산이 나고 말았습니다. 아들은 폭식증이 걸려가서 이 먹는 것에 통제가 안 되니까 체중이 기하급수적으로 점점점 불어납니다. 아내는 남편이 늘 벽처럼 느껴져서 더 이상 내가 벽 보고 살 수 없어 하고 네, 이혼을 요구해 옵니다. 사실은 본인 자신도 어느 순간부터 불면증에 걸려서 제대로 잠을 자본 적이 없어요. 내가 나 자신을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을 어떤 기준을 가지고 어떤 잣대로 평가하는가, 이것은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사람은 모두 다 나 자신을, 주변의 사람들을 평가하는 기준 잣대들이 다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이 기록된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을 위시해서 주변의 많은 성도들을 향해서 이 잘못된 기준, 성경적이지 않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기준과 잣대로 평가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직면하게 됐습니다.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오늘 본문 삼 절 상반절이 이런 선포가 나오죠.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다. 여기서 판단받는다는 거랑 매우 작은 일이 서로 대조적으로 나와 있어요. 여러분, 누군가를 향해 화살을 착 쏘려면 그 화살을 활 시위에 장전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과 주변 사람들, 성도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갖춘 활 시위가 소위 판단이라는 활 시위예요. 그래서 판단이라는 활시위 플랫폼이 딱 준비되기 시작하면 거기에 장전되는 대로 막 화살이 피피피피 날아가서 마치 영화에 보면 비가 쏟아지는 것처럼 화살이 막 휙 날아가서 적들의 말에 탁 맞고 쓰러지게 하는 그런 일을 지금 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장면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판단이 갖고 있는 아주 안 좋은 모습은 판단하는 사람들의 편견이 거기에 다 완전히 도배되고 물들어 있다는 거예요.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에 고교 얄개라는 영화가 한국에 굉장히 센세이션을 일으킨 적이 있어요. 그 중에 제가 봤던 한 장면이 갑자기 떠올랐어요. 어떤 학생이 수업 시간에 안경을 쓰고 졸고 있으니까 이 아주 짓궂은 애들이 그 안경을 막 빨간 매직으로 다 칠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불이야! 그러니까 이 졸던 아이가 본인 막 온통 세상이 다 빨개서 불난 줄 알고 막 교실 밖으로 뛰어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가진 기준, 내가 선호하는 기호, 이 기자에서 조금만 빗나가기 시작하면요, 가차없이 채찍을 들어서 그 상대를 공격하는, 이게 여러분 판단이라는 오늘 본문이 갖고 있는 본래적인 의미입니다. 그래서 판단이 작동되기 시작하면 자기도 다치고 주변 사람들도 심각한 데미지, 피해를 입히는 아주 치명상을 입히는 부작용을 일으키는 현실, 이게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갖고 있는 삶의 자리였고, 오늘 우리의 자리와도 별반 큰 차이가 없는 우리의 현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직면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매우 작은 일이다라고 평가를 해요. 무슨 말이냐면 그건 나한테 별로 영향 안 미치는 일이야, 그런 말입니다. 제주도엔 까마귀가 많은데 까마귀가 까까까까 하다가 갑자기 하늘에서 뭐 볼일을 딱 봤는데 그게 내 머리에 뚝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런 불쾌한 경험 해보신 분도 한번 이제 계실 거예요. 그거 불가항력이잖아요. 뭐 내가 하늘만 보고 다닐 수도 없고 맨날 뭐 우산 쓰고 다닐 수도 없고, 그건 불가항력적이에요. 그렇지만 까마귀들이 말입니다. 내 머리 위에 까마귀 집을 새 집을 짓고 예, 살도록 내가 허락하지 않을 수 있는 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지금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이야기가 바로 그거예요. 너희들 어렸을 때부터 인생 여정 속에서 주변 사람들 각각 자기의 판단의 채찍을 들고 너희들 힘들고 어렵게 하는 말들을 할 때에 그것을 잘 박힌 못처럼 가슴속에 콕 박아두고 하여튼 때마다 시마다 그것 때문에 아파가지고 인생 우울하고 힘들고 비참하게 살지 말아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냥 한번 지나가다가 실내 한 정도 가서 씻으면 되지. 근데 왜 그것을 새 집으로 너희가 만들어가지고 그냥 그 오염된 거, 그 힘들고 어려운 것을 평생 이고지고 사느냐는 거예요. 그냥 걸어다니도 힘든 인생인데 발에 모래주머니에다가 쇠고랑까지 그냥 칭칭 동여매고 인생길을 가니 인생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냐. 그러지 않을 수 있어. 이것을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 들려주신 말씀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야, 그런 말이에요. 그럼 왜 보통 사람들에게는 힘들고 어려운 일인데 사도 바울에게는 작은 일이었습니까? 거기에 무게를 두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사람은 어디엔가 무게를 두고 살아요. 내가 어느 정도의 무게를 두느냐에 따라 그것이 내 삶에 미치는 영향력이 결정이 됩니다. 무게감이란 말은 가치예요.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 예배 왜 나오셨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데 가치를 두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와서 예배를 하고 있어요. 제주 땅에 많은 젊은이들 또 우리 주민 도민들이 있으십니다만 예배의 가치를 느끼지 못하는 분은 오늘 쉬는 날 또는 각자 개인적인 어떤 무엇인가를 즐기는 날로 보내요. 왜? 그게 내 가치고 내가 거기 무게를 두기 때문이에요. 사람이 개인적인 편견과 소견과 선입견으로 똘똘 도배해서 물들어서 여러분에게 준 그 한마디 말, 한마디 평가, 그 눈빛, 그 태도 왜 가슴에 담고 두고 그것 때문에 평생 전전긍긍하고 쩔쩔쩔쩔 매며 사느냐 이거예요. 그것은 그렇게 판단한 사람에 내가 지금 가치를 두고 무게감을 거기에 실어줬기 때문이에요. 거기에 여러분이 가치를 두지 않고 무게감을 두기를 거둬들이는 순간 비로소 사도 바울처럼 음, 그냥 한번 지나가다가 새가 볼일 본 거 씻어버리지 뭐 이러고 지나갈 수 있는 거를 전혀 그렇지 못하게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 분신처럼 그림자처럼 그것을 달고 살지 말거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어리석은 오류에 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사 절 하반절에서 중요한 사실을 들려줍니다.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이것을 기억해야 그런 오류에 빠지지 않는다는 말씀. 이건 뭐냐면 최종 결정권자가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성경의 진리를 확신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최종 결정이란 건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나라도 뭐 재판도 보면 일 심, 이 심, 삼 심이 있는데 아무리 일 심하고 이 심에서 이겨도요, 삼 심에서 최종 결정이 뒤집어지면 완전히 달라지는 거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향해 뭐라고 하든지, 아니 심지어는 내가 나 자신을 향해 뭐라고 하든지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인생의 최종 결정권자이신, 우리가 지난주에 주인님, 주님이라고 하시는 그분이 무엇이라고 결정하시는가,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것에 굉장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작은 것들, 아무것도 아닌 가치 없는 것들 때문에 흔들리거나 그것 때문에 상처를 받고 평생 그것 때문에 절망감, 패배감을 갖지 않고 나는 살 수 있었다. 그런 고백입니다. 마라톤 여러분 경기 해보셔서 저는 십 킬로미터까지 뛰어봤는데 이게 페이스를 조절하지 않으면 절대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절대 못 뜁니다. 오늘 우리 마라나타 마지막 영광스러운 찬양을 했는데, 마라나타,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영광이 온 땅이 덮을 그 끝자락에서 내가 주님을 배울 것이다. 참 감격적인 고백이잖아요. 지금 사도 바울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잠깐 이 순간 내가 어떤 장애물 만나가지고 장애물 때문에 잠깐 걸려서 넘어졌다고 그게 내 인생 끝이야? 그게 내 인생이 가장 중요한 뭐 결정이야? No, 아니야. 이건 그냥 과정의 하나의 과정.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지나가면 되는 거야. 이런 생각, 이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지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그렇게 지금 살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작은 한마디 말, 어떤 하나의 내 발목이 붙들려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늘 제자리 걸음 또는 뒤로 퇴행하는 삶을 반복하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중요한 표준이요, 좌표요, 기준, 최종 결정권자가 되시는가? 그거 왜 내 오늘 현실의 이 억울함과 고통을 짓눌리지 않고 풀어볼 수 있는 힘이 되느냐? 그 설명이 오 절에서 이어지는 거예요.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기 때문이다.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칠흑 같은 어둠이란 표현 들어봤습니까? 햇빛도 달빛도 하나도 없는 완전한 어둠. 특징이 뭐예요? 그 속에 몰래 숨어있기가 좋아요. 자객들이 누군가를 죽이기 위해서 어둠 속에 그것도 시커먼 옷을 입고 쫙 있잖아요. 종종 완전 범죄라는 말들이 회자돼요. 세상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완전 범죄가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아주 치밀하게 계획을 하고 영 점 일 퍼센트의 오차도 없어서 완전 범죄를 하고, 아하, 아무도 몰라. 그런데 주님이 그런 사람들을 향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 사람들은 모르지. 근데 나는 알아. 나는 다 알아. 네가 어둠 속에서 몰래 한 거 나는 다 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이 왜 사도 바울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위로가 되느냐는 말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이어지는 말씀을 보세요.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요즘에 종종 이 무고죄가 아주 요즘에 많다 그래요. 나는 하나 잘못도 안 하는데 아주 교묘하게 탁 고리를 걸어서 무고한 사람을 벌받게 하는 그런 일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무고죄 고소를 당해서 나는 정말 결백하고 아무 죄도 없는데 계속 주변 사람들은 나를 인간같이도 안 보고 아주 인간이라 취급하다가 아주 현명한 판사가 모든 사리분별을 딱 해서 무죄 선언하는 그 순간 말입니다. 완전히 자유로워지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판단하고 또 어렸을 때부터 내가 내 자신을 향해 갖고 왔었던 이 잘못된 판단이 나를 아무리 뭐라고 말하든지 최종 결정자이신 예수님이 말입니다. 이것을 풀어서 소명해 줄 날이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오든지 아니면 마지막 심판의 날에 오든지 그 날이 반드시 와요, 와. 이것을 알기 때문에 오늘 내가 조금 억울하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사람이 억울한 감정이 생기면 반드시 분노가 거기 동반되게 됐어요. 그래서 억울한 만큼 분노가 팍 터져버린답니다. 근데 이것을 억울함의 감정을 해소시켜주는 게 주님이 다 해명하시고 소명하시고 나의 실추된 명예를 복권하실 텐데, 이 믿음 하나만 가져도 오늘 나를 향해 비난하고 판단하는 수많은 화살들을 다 막아내는 방패 역할을 우리 주님이 해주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사실에 대해서 마태복음에서 똑같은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 아무리 그럴듯한 알리바이를 꾸며도요, 아무리 치밀하고 교묘한 음모를 다 꾸며도 주님 앞에서는 마침내 다 무너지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을 결백하다고 선언할 그 날이 오기 때문에 나는 비록 시몬스 침대에서 앉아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이럴 땐 좀 웃어야 되는데 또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마음은 참 알 길이 힘들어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우리나라 속담이 딱이에요, 딱.
앞에서는 위하는 척하고 앞에서는 좋은 말인 것처럼 하지만 그렇게 말하는 순간에도 마음은 말입니다. 정반대로 역행하는 마음을 갖는 사람들이 많은 세상이에요. 자기가 의도하기도 하지만 말이에요. 자기 마음에 있는 병 때문에 방어 기제가 작동을 해서 나도 모르게 전혀 다른 생각 상상을 막 하는 일들, 여러분 책이나 드라마에서 많이 나오는데 그게 우리 실제고 우리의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지혜의 서신인 잠언 이십일 장 이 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무게중심을 두는 것은 우리의 겉으로 드러난 행위, 겉으로 보기엔 반듯하고 겉으로 보기에는 대단하다, 그거 하나님 별로 관심 없고 마음 중심이 어떤가 거기 하나님이 관심이 있다. 그래서 감찰이라는 말은 여러분 저울로 단다라는 이야기예요. 다니엘서에 보면 바벨론 제국의 마지막 왕인 벨사살 왕이 큰 잔치를 벌이고 흥청망청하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특별한 계시적인 말씀을 썼어요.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내가 너 저울에 달아보니 네 제국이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다. 함량 미달. 너희의 제국은 너로서 이제는 문을 닫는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왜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가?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늘 That's enough. 너는 충분하다. 내가 보기에 너는 충분해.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바라봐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아는 순간, 바울 되기 전에 사울일 때, 종교개혁자 루터 되기 전에 수도사인 루터일 때 늘 하나님 앞에 나는 부족하고 함량 미달이고 그래서 내 자신을 고행하고 신앙생활을 하지만 하나 기쁨도 은혜도 평강도 없는 삶을 살았던 그 존재들이 완전히 반전된 그런 삶을 살았다고 역사에 기록해 놓은 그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필요하다는 말씀. 특별히 청년의 시대에 여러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저도 청년의 시대에 엄청 이 에프엠 아주 모범 신앙이었습니다만 심적으로는 엄청난 죄책감에 시달려서 영적인 평강을 모르고 살았었어요. 그러다 어느 순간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통해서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평강을 다 깨닫는 그 순간부터 제 신앙이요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졌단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필요한 말씀이에요. 그래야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게 오늘 마지막 오 절 하반절에 나오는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그때는 약속한 그 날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칭찬하실 날이 와요. 여기서 칭찬이란 말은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복음서에 나오는 그 영광스러운 말씀을 여러분이 들을 날이 온다는 거고요.
통과! 입장 허락! 그런 뜻이에요. 또 추천서 쓸 때 저도 가끔 이분은 이 일에 너무나 적합함으로 적극 추천합니다. 이게 칭찬이라는 단어가 갖고 있는 뜻이에요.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여러분 거울을 볼 때에 내 자신을 향해서 이런 칭찬을 하는 사람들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자꾸 부족한 것만 보이고 절망만 보이고 낮은 자존감 때문에 그래요. 주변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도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말입니다. 나를 지지해 주시고 나를 칭찬해 주시고 내 곁에서 나를 다시 이끌어 주시는 그 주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의 칭찬을 구하지 말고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구하라는 거예요. 사람으로부터 칭찬을 구하면요, 반드시 실망할 때가 옵니다. 반드시 모든 공든탑이 무너질 때가 와요. 왜? 사람은 누구를 막론하고 다 편견, 선입견, 소견이라는 이 개 세 마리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나를 내 있는 그대로 보지를 않습니다. 내 모습 이대로 절대 수용을 안 해줘요. 내 부모님조차도, 나 자신조차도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고 신앙을 갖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다른 세계가 열리는 겁니다. 완전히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삶에 새 역사가 펼쳐진다는 그 말이에요. 오늘 말씀 제목이 심판단입니다. 이것은 본문에 나오는 심판이라는 단어와 판단이라는 단어를 합친 말이에요. 판자가 중간에 합치니까 심판단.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야, 너 어떤 심판단이 될래? 라고 마지막으로 물으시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소리, 몇몇 사람들의 소리를 듣고 그것에 따라서 너를 평가해서 스스로 탈락시킬래? 아니면 내가 너에게 준 살리고 세우는 이 권세를 실현하는 심판단이 될래? 택해봐. 그런 말씀. 요즘 미스터 트롯 시즌 투가 한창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처음 시작할 때 잠깐 봤는데 그 청소년 아이들 또 어린 아이들이 이제 그 심판단 있잖아요. 심판단. 이들이 뭐 점수 막 해서 탈락! 그러니까 무대 뒤에 가서 어깨 푹 늘어져 고개 숙이고 막 울음을 참았다 참았다 마침내 그 동료 앞에서 엉엉엉 우는 그런 아이들, 청소년들을 봤는데요. 내가 떨어진 것처럼, 내 자식이 떨어진 것처럼 마음이 막 아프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나 자신을 향해, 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을 향해 이런 일들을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내 생각, 내 기준, 내 판단으로 함부로 너 탈락이야, 너 같은 존재는 탈락! 그래서 가혹하게 무너뜨리고 쓰러뜨리고 짓밟고 생명을 죽여버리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너무너무 많이 행하고 살고 있어요.
그런데 더 문제는 뭔지 아세요? 내가 그러고 있다는 걸 모른다는 거예요. 왜 모를까요? 그게 내 라이프 스타일, 루틴이 되어버려서 그래요. 여러분. 루틴이란 말이 뭐예요? 그냥 일거서 일과가 된 거예요. 일과. 그냥 자동 발생, 자연적으로 그냥 그렇게 사라지는 거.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거예요. 야, 너 어느 때까지 그렇게 살래? 원형 경기장의 그 무시무시한 네로 황제처럼 살려야 될 황제가 죽여? 언제까지 그러고 살 거니? 이제까지는 어떻게 살았어? 앞으로 어떻게 살 거야? 지금 여러분을 향해 묻고 계시는 거예요. 저는 이 패자 부활전이라는 이 제도를 참 좋아해요. 자격이 미달돼서 떨어졌지만 다시 기회를 줘서 다시 살려내는 거. 제 기억으로는 미스트롯 시즌투에서 아마 최종 그 일 등한 그분이 패자 부활전에서 다시 올라갔다는 기억이 있어요. 그런 사례들이 아주 많아요. 오늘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늘 패자 부활전의 기회를 줬잖아. 그래서 너 다시 살아서 지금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너도 너 자신을 향해 패자 부활전의 기회를 좀 주고 너 주변에 있는 네 사랑하는 부모, 자녀, 배우자, 동료, 신앙인들에게 이런 기회를 주는 심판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려면요, 우리의 시각이 바뀌어야 돼요. 여러분, 눈꺼풀에 뭐 콩깍지가 끼었다, 비늘이 씌었다 이런 표현이 진짜 맞는 말입니다. 뭐가 눈에 씌어버리면요, 제대로 못 봐요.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눈이에요. 찬양해 주시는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그러면 그렇게 미웠던 분이요, 긍휼의 마음이 생겨요. 그러면 원수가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우리 가운데 내 심장을 심장 교체 수술을 하시란 말이에요. 우리 안에는 아담의 타락한 피가 흐르고요, 가인이 동생을 시기해서 죽이는 이 파괴적인 피가 우리 죄인의 심장에 흘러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바꿔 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에 피가 흘러요. 그래서 내 몸에는 코카콜라가 흐른다는 코카콜라 회장 이야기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렇게 고백해요. 그러니 그 피가 있는 곳마다 자유가 있고 용서가 있고 살려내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보혜사 성령님이 흑암과 혼돈과 공허한 세상을 품에 안아서 광명, 충만, 샬롬, 그 보혜사 성령님의 재창조의 권능을 바라보는 눈을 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이러한 역사를 향해 나아가는 그 첫 관문 방아쇠는 사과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과. 이 사진 보세요. 하나님의 사랑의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성령의 재창조의 눈으로 바라볼 때는 온전한 사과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이 온전한 사과를 옆에 다 파먹은 사과, 이렇게 파먹은 사과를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파인애플. 아, 나는 사과인데 자꾸 파인애플이라고 하니까 화가 나는 거 아니에요? 제대로 좀 보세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형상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광, 영광, 영광으로 변화된 그런 나를 봐야, 그래야 내 옆에 분들도 그렇게 보여요. 서두에 말씀드린 그 강의사 가족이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잘 믿는 상담사를 만나서 가족 상담을 했어요. 드디어 강의사가 눈에 있는 껍, 비닐 꺼풀을 벗어버리질 않습니다. 사과예요. 아들아 미안하다. 여보 미안해. 그래서 아내와 다시 화목하게 되고 아들은 폭식증이 그 순간에 치료됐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사과하셔야 됩니다. 사과. 여러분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에게 가혹한 심판단이 됐던 거, 그래서 무너뜨리고 쓰러뜨리고 짓밟았던 거, 여러분 사과하셔야 돼요. 그래야 그 사람이 삽니다. 그리고 그게 여러분이 살 길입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 때의 결정적인 순간에 페널티킥 우리나라 선수가 실축해서 이런 절망적이고 그럴 거면 너 한국에 돌아오지 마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상황에서 거기 있는 관중들이 뭐라고 말했었어요, 여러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랬어요. 거기 있는 관중들이나 그것을 바라보는 온 국민의 마음속에 굉장한 카타르시스를 일으키게 했던 장면이에요. 오늘 하나님의 성도들, 교회가, 그리스도의 가정들이 다시 찾아야 될 말이에요. 괜찮아. 좀 부족해도 괜찮아. 괜찮아. 하나님이 눈으로 바라보니 괜찮네. 예수님이 심장 갈아 끼고 보니 참 괜찮네. 성령의 권능으로 바라보니 참 괜찮네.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말해보세요. 괜찮아요. 이게 살리고 세우는 심판단으로서 우리가 새로운 자리매김을 하고, 그래서 내가 살고 내 가정을 살 수 있는 그 지름길입니다. 올 한해 여러분을 통해 패자 부활전의 찬란한 새 역사가 활짝 열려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